제주도를 방문하는 외국인 관광객 중 가장 많은 나라 중국. 제주도는 자연경관이 아름다워서 중국인들에게 매우 인기 있는 여행지인데요. 해변과 화산섬, 폭포 등 자연의 아름다움이 뛰어나기 때문에 특히 중국 관광객들이 많이 방문합니다. 하지만 중국인들의 목적은 관광 및 여행에만 국한되어 있지 않은데요. 사실 그들의 진짜 목적은 무엇일까요? 과거부터 문제였지만 현재에도 크게 조명받고 있는 이유. 바로 부동산 투자 및 땅 투기 때문입니다. 현재 제주도의 외국인 소유 토지 면적 중 거의 50% 정도가 중국인들로 가장 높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부동산 시장이 불안정하고 규제가 강화되면서 중국인들은 자국 내의 부동산 투자 기회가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한데요. 중국에서는 땅을 못 사니 해외 부동산 투자로 대안으로 삼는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이 중에서도 우리나라의 부동산 시장은 중국이나 몇몇 나라보다는 상대적으로 안정적이고 수익성이 높아 인기가 있는데요. 왜 하필 많고 많은 나라와 도시 중 제주도일까요? 그 이유는 우리나라는 외국인에 대한 부동산 소유 제한을 두고 있지만 예외 조항으로서 제주도에서는 외국인이 부동산을 취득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 말은 즉슨 외국인들이 제주도 부동산 시장에서 자유롭게 투자할 수 있다는 것을 뜻합니다. 거기다 제주도는 중국인들에게 관광지로 인기가 높은 지역입니다. 그래서 중국인들은 제주도에서 휴양하거나 부동산을 투자하고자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주도 부동산을 구매하는 중국인들의 경우 대부분은 투자 목적으로 구매합니다. 최근 몇 년간 중국 경제가 성장하면서 중국의 부자들이 증가하고 해외 투자를 통해 자신의 자산을 분산시키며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또 중국과 우리나라 간의 관계가 개선됨으로 인해 한국에 대한 관심이 증가하면서 중국인들의 한국 여행 수요가 증가하고 있는데요. 자주 방문하는 지역의 부동산을 구매를 하면 여행할 때마다 호텔 비용을 절감하거나 여행 중 불편함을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부동산을 구매하게 되는 것이죠. 중국인들이 땅을 살 수도 있지. 자유시장 경제체제에서 왜 예민하게 받아들이냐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중국인들이 많이 매입하면서부터 문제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먼저 부동산 가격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중국인들이 대량으로 부동산을 매입하면서 수요가 증가하여 부동산 가격이 상승했는데요. 부동산 대량 매입은 주거 비용을 높여 제주도 내 거주민들에게 직접적인 영향을 끼치게 만들었습니다. 특히 중국인들로 인한 급격한 인구 증가와 주택 공급 부족 문제가 대표적인 예라고 할 수 있겠네요. 또 투기로 인해 부동산 시장의 안정성을 해치고 금융 안정성에도 문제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물론 중국인들만의 문제라기보단 여러 복합적인 문제로 인해 발생되는 현상인데요. 중국인들의 무차별 매입이 한몫했다는 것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가장 큰 문제점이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다른 유튜브나 뉴스 및 커뮤니티 등에서 봤을 법한 내용인데요. 중국인들이 제주도에 땅이 있으면 비자 없이 올 수 있다라고 들어보신 적이 있거나 알고 계신가요? 이는 틀린 내용입니다.
한국에 입국하기 위해서는 비자 및 입국 심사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하지만 중국인들에 대해 특별한 혜택을 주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제주도 입도권에 관한 내용입니다. 처음 들어보시거나 생소하실 수 있는데요. 제주도 입도권은 중국인들이 비자 없이 제주도에 입국하여 30일 이내로 관광을 할 수 있는 특별한 입국 허가증입니다. 중국 내에서 지정된 여행사를 통해서만 발급이 가능하며 제주도로 입국을 한 후 30일 이내에 우리나라 내 다른 지역으로 이동하면 추가 비자 신청 없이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번거로운 절차를 생략하고 우리나라로 많은 중국인 관광객을 유치할 수 있는 좋은 제도인데요. 그렇지만 이 특별한 혜택이 가장 큰 문제점이 된 아이러니한 상황입니다. 제주도 입도권은 2008년 7월부터 운영되어 온 제도로 중국인 관광객들의 제주도 방문을 촉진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서울이나 부산이 우리나라에서 제일 유명한 관광지이기 때문에 제주도로 여행 유도 및 홍보하기 위한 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하지만 이 제도는 제주도에서의 여행을 허용하기 위해 만들어진 것입니다. 다른 나라도 마찬가지겠지만 우리나라에서는 외국인들이 비자 없이 체류하는 것은 명백한 불법입니다. 누구나 아는 당연한 사실이겠지요. 그러나 많은 중국인들은 이 제도를 악용하여 여행이 아닌 부동산 매입을 목적으로 방문하기 시작했습니다. 여행을 온 척 몰래 부동산 매입을 하기 위해서죠. 이 절차와 규정도 귀찮아해서 사실상 불법 밀입국 체류를 하는 것입니다. 합법적인 절차를 밟고 입국을 해서 투자를 한다면 이렇게까지 부정적인 여론이 쏟아졌을까요? 하지만 앞서 말했듯이 중국인들은 최소한의 절차와 규정마저도 지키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더욱 반대하고 거부감이 생기는 거라고 느껴지네요. 그러면 반대로 생각해 볼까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중국에서 땅이나 부동산을 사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중국인들도 우리나라 땅을 사니 우리도 중국 땅을 사자. 우리도 똑같이 되갚아주자. 라고 생각하시나요? 물론 좋은 생각이지만 사실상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중국은 외국인에게 부동산 매매에 대해 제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유는 다른 문화와 법률적인 부분에서 크게 차지합니다. 우리나라와 달리 중국의 토지는 국가가 소유하고 개인이나 기업이 임차하여 사용하는데요. 외국인이 중국 땅을 구입하려면 국가로부터 토지 임대 혹은 허가를 받아야 하기 때문에 매우 복잡하고 어렵습니다. 이처럼 외국인이 중국 내에서 부동산을 취득하기 위해서는 특정한 조건을 충족해야 합니다. 만일 구매가 가능한 조건을 지니고 있다고 해도 대부분의 경우 거주지 구입이나 금융부동산 상품 구매 등 일부 예외를 제외하고는 부동산 매매가 허용되지 않습니다. 중국 정부가 부동산 시장을 안정시키고 부동산 가격 상승을 조절하고자 하는 의도로 허용하지 않고 있는데요. 중국인들은 한국 땅을 살 수 있지만 한국인들은 중국 땅을 못 산다. 너무 이기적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제는 우리나라도 더 이상 매입을 할 수 없게 제한해야 된다고 생각되네요. 물론 지금도 이런 문제점을 개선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사실 현재 우리나라 정부는 외국인의 부동산 매입에 제한을 두고 있습니다. 그러나 외국인에게 부동산 매입 자체를 금지하는 게 아닌 매입할 때에 절차와 규정을 지키도록 하는 법이 존재합니다. 최근에는 제주도 부동산 시장에서 외국인 투자 비중이 점점 높아지면서 우리나라 정부는 부동산 규제 강화와 함께 외국인 투자에 대한 제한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중국과 가깝기 때문에 국가 안보에 악영향을 줄 수 있으며 지역 경제 방해 등 문제점을 크게 느껴 점점 변화하고 있네요. 또 중국인들이 지나치게 많은 부동산을 소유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이기도 합니다. 우린 살 수 있지만 너넨 못 사. 이런 내로남불의 마인드가 개인적으로는 중국의 현재 수준을 보여준다고 생각합니다. 빠른 시일 내에 정확한 계획과 대책이 강구되어 아름다운 우리나라의 제주도를 지킬 수 있으면 좋겠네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